안녕하세요, 프랭크쌤입니다. 우리 영어 초보자들이 반드시 알아야 될 영어 단어 그리고 간단한 문장 저와 함께 공부합니다. 자, 우리 첫 번째 나오는 바로 표현이 Are we finished? 이 표현입니다. Are we finished? Are we finished 하면은 finished의 의미는 done이란 뜻이죠. 우리 끝난 거죠? 모든 게 끝났죠? Are we done? Are we finished? 밥 먹고 나서 배불러. Are we done? 회의가 끝났어요? Are we done? Are we finished? 모든 게 끝났을 때 쓸 수 있는 표현 Are we finished? Or are we done? 얘는 형용사니까 비동사가 필요한 거죠. 자, 두 번째 나오는 게 바로 여러분 high chair입니다. 여러분 high chair 하면은 보통은 높은 의자, 그래서 아기용 의자를 우리는 high chair라고 하죠. 물론 baby chair is okay to say that, but high chair is better English. 그래서 예를 들면은 너 있어 라는 말을 할 때는 우리 영어에서는 항상 do you have, do you have 이걸로 시작해요. 그래서 어린이 의자가 있나요? Do you have a high chair? Do you have a high chair? High chair, how are you doing? 이 high 아닙니다. Do you have a high chair? 이렇게 문장을 만들어 봤습니다. 자, 우리 세 번째 나오는 또 많이 쓰는 표현이 바로 뭐냐면은 call back이라는 동사입니다. 자, call back은 다시 전화하다, 다시 전화하다. I will call you back. I will call you back. 이렇게 많이 써요. 그래서 I를 쓰고 할 거야 라는 will을 쓰고 그 다음에 call, 사람, back 이런 식으로 문장을 많이 씁니다. 자, 영어에서 will이 들어가면은 그냥 약간 앞으로 할 일에 대해서 얘기할 때 앞으로 할 일입니다. 그래서 I will call you back. I will call you back. 프랭크한테 전화 새로 하겠습니다. I will call Frank back. I will call Frank back. 이렇게 하는 거예요. 직접 읽어볼까요? 너무 잘했죠. 자, 그래서 call back. 자, 네 번째 나오는 표현은 바로 뭐냐면은 자, 요겁니다. Come to the party. Come to the party. 파티에 오다. Come to the party. Come to the party. Party and party and yeah, yeah, yeah. Come to the party. 파티에 오다. 자, 너 파티에 오고 있어? 자, 한국말에서 뭐뭐 하고 있어.
이렇게 뭐뭐 하고 있어 이런 느낌의 표현이 나오면은 영어는 보통 진행의 의미로 바뀌어요. 그래서 진행할 때는 여러분, 안녕하세요. 2시에 탈출 누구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현재 진행을 하고 있는 거죠. 뭔가 흐름이 쭉 이어지고 있다. 지금 하고 있는 느낌이 진행이에요. 그래서 이럴 때는 비동사에다가 동사 ing를 붙습니다. 요게 바로 진행이에요. 그래서 나는 파티에 오고 있어. I am coming to the party. 이렇게 쓸 수 있어요. I'm coming to the party. 요게 바로 파티에 오고 있어서 라는 뜻이 되죠. 말이 꼬였습니다. Tongue twisted. I'm coming to the party. 한번 읽어볼까요? I am coming to the party. 너 파티에 오고 있어 라는 말을 여러분 어떻게 말할까요? 너 파티에 오고 있어? 라고 하면은 너무 잘했습니다. 너가 you죠. 근데 앞에 비동사가 있으니까 are you, 얘가 먼저 나와요. Are you coming to the party? 이렇게 하면은 너 파티에 오고 있니? 라는 뜻이 되죠. 자, 새로 갑니다. 시작. 너무 잘했습니다. 자, 우리 다섯 번째 가봅니다. 다섯 번째는 바로 check in. Check in. 동사입니다. 확인하고 안에 들어가는 거죠. 확인하고 안에 들어갑니다. 제가 체크인을 할 수 있을까요? 라는 말하고 있을 때 영어에서는 뭐뭐 할 수 있을까요? 약간 하고 싶은 거 할 수, 이 수가 들어가면은 바로 보통 can이 들어가요. 그래서 제가 체크인 할 수 있을까요? 하면은 이렇게 말합니다. Can I check in? 이렇게. Can I check in? Can I check in? 읽어보겠습니다. 요 정도만 알아도 여러분 쉽게 갈 수 있어요. Can I check in? Can I check in? 너무 좋아요. 자, 우리 여섯 번째 단어입니다. 여섯 번째 단어는 자, 요겁니다. 바로 do my best. Best는 최고죠. 나의 최고를 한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뽑아만 주시면 모든 일을 하겠습니다. If you hire me, I will do my best. I will do my best. Do my best 라고 하죠. 그래서 나는 최선을 다할 거야. 할 거야. 약간 내가 하고 싶은 앞으로의 일을 나타낸다. I will. Helicobacter Project will. Will Smith. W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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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ill입니다. I will 동사를 쓰는 거예요. Do my best. I will do my best. 한번 읽어볼게요. 너무 잘했습니다. 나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I will do my best. 그래서 hire me. 자, hire는 고용하다, 뽑다라는 동사입니다. 저를 뽑아주세요. Hire me. Hire me. Hire me. 자, 여기 높아. 여기 높죠. 충청 사람들은 이 높은 데를 이게 higher, higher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hire, 나를 고용하다라는 뜻이죠. 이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일곱 번째 가볼까요? 우리 일곱 번째. 우리 일곱 번째 나오는 표현은 요겁니다. 바로 pass the test. Pass the test. Pass는 통과하는 겁니다. 그 시험을. 그래서 시험에 통과하다라는 표현을 우리는 pass the test, pass the test 라고 해요. 그래서 나는 시험에 통과할 거야. I will 할 거야는 will이에요. Pass the test라고 해요. 그래서 I will pass the test. I will pass the test 라고 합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너무 잘했어요. 내가 뭔가를 할 때 우리는 I will 이걸 씁니다. I will. I will pass the test. 여덟 번째. 자, 우리 여덟 번째 나오는 단어 표현은 바로 뭐다? Snow. Snow 라는 동사입니다. 눈이 내리다라는 동사예요. Snow. Snow. 그래서 내일 눈이 내릴 거야. 내일 눈이 내릴 거야 라고 하면은 이 날씨 앞에는 여러분, 날씨 앞에는 묻지도 따지지도 마세요. 묻지도 따지도 말고 무조건 it입니다. 왜 it이냐? 비인칭 주어기 때문에 it이다. 날씨, 명함, 거리 이럴 때는 it을 쓴다. 어렵습니다. 묻지도 따지지 말고 날씨 앞에는 무조건 It. 며느리가 와도 it. 딸이 500만 원 빌려달라고 해도 it. 아들이 와도 it. It입니다. 뭐 먹고 싶은 거 있어도 it. 날씨 앞에는 묻지도 따지지도 마세요. 그냥 it입니다. It. 자, 그 다음에 snow. 근데 내일 비가 올 거죠. 비가 올 거야. 그래서 올 거야. 어떤 일이 일어날 때는 어떤 사단이 납니다. 사단이 났어. 자, 그 병력이 그 사단으로 이렇게 오죠. 사단이 나요? will입니다. It will snow. 내일이니까 tomorrow. 이렇게 가는 거예요. 무조건 날씨 앞에는 it이에요. It will snow tomorrow. It will snow tomorrow. 읽어볼게요. No, 그렇죠. 자, 아홉 번째입니다. 이 snow랑 비슷한 건 rain입니다. 빨리 갈게요. Rain. Rain. Oh, it's rainy day. Hallelujah. 한번 놀아봤어요. 일부러 바꾼 겁니다. 가사를. 자, 내일 비가 올 거야. 내일 비가 올 거야. 그렇죠. It will rain. 내일이니까 tomorrow. 이렇게 가는 겁니다. 한번 가볼게요. 시작. It will rain tomorrow. 너무 잘했어요. 자, 우리 10번째 가볼까요? Pay a fee. Pay a fee. 자, 발음할 때 F 발음입니다. Fee. 자, 이거 P 발음하면 오줌이 됩니다. 오줌을 내다 이상해요. Fee. Fee. 그래서 fee의 의미는 commission. 바로 수수료가 됩니다. 그래서 pay a fee. Pay a fee. 수수료를 내다라는 뜻이에요. 그럼 나는 수수료를 낼 거야. 어떻게 말한다? 그렇죠. I will pay. 수수료 아무거나 하나입니다. A fee. I will pay a fee. 너무 잘했어요. Fee의 의미는 뭐 수수료, 입장료, 모든 돈 내는 게 다 fee가 됩니다. Fee, pay a fee, pay a fee. 좋아요. 자, 우리 11번째 가볼까요? 우리 11번째 나오는 단어는 바로 요겁니다. 요거 좋네요.
Show me, show me. Show의 의미는 보여주다라는 뜻이에요. 나에게 보여주세요. Show me, show me, show me. 됐죠? 나에게 보여주세요. Show me. 그러면은 show me the money. 무슨 말일까요? Show me the money. Show me the money. 돈을 나에게 보여달라는 거죠. 그러니까 나한테 돈 줘. 돈 내놔. Show me the money 라고 합니다. 자, 우리 그렇게 흔히 힙합 콘테스트 Show me the money 들어봤죠? 제가 힙합을 못합니다. 그래서 흉내 낼 수 없어요. Show me the money. 요런 표현도 있어요. 자, 다음에 우리 12번째 단어는 바로 excited, excited 라는 형용사입니다. 자, 얘가 형용사니까 앞에 비동사가 필요해요. 그래서 excited는 약간 흥분되고 술 먹고 기분 좋고 보통보다 약간 up돼 있는 상태, 평상시보다 up돼 있으면 다 excited, excited를 쓸 수 있어요. 너 흥분되니? 흥분되니? 너니까 you, 흥분된, excited 이렇게 쓰는 건데 얘가 형용사니까 앞에 비동사가 필요하죠. 그래서 Are you excited? Are you excited? 이렇게 하면 너 흥분됐냐는 뜻이에요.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그렇죠. 형용사 앞에는 비동사가 들어간다. Are you excited? 이렇게 가는 겁니다. 자, 우리 13번째 단어 가볼까요? 13번째 단어는 frustrated, frustrated, frustrated 라는 형용사입니다. 그래서 frustrated means you want to do something but you can't do it. 뭔가 하고 싶은데 잘 안 될 때 느끼는 그 감정. The feelings that you want to do something but you can't 라는 느낌이죠. 그래서 약간 뭔가 좌절하고 힘들고 답답하고 짜증나고 이거 뭐가 잘하고 싶은데 안 될 때 frustrated 요겁니다. 여러분 영어 잘하고 싶죠? 영어가 안 나와. I want, I want. 아우 안 나와. Frustrated, frustrated.
이런 느낌이에요. 가고 싶어, 싶어, 싶어. Do you, can you, will you, 아, 아. Frustrated, frustrated 이 느낌입니다. 자, 왔죠 여러분 느낌? 느낌 왔으면 갑니다. 형용사니까 나는 느낀다. 답답함을 frustrated 이렇게 가는 거예요. I feel frustrated. 시작. Frustrated. Frustrated. 이 머리를 풀어, 풀어, 풀어. 샴푸 풀어. 설탕 좀 풀어. Frust, frust, rated. 좋습니다. 저희 14번째 단어 가볼까요? 14번째는 a bottle of 하고 싶은 말. 여러분 a bottle 하면은 병입니다. 병. A bottle. 병. A bottle of soju. A bottle of soju. 소주 한 병. A bottle of beer. A bottle of beer. 맥주 한 병. 이란 뜻이죠. 그래서 나는 산다. 나는 살 거야 해볼까요? 나 살 거야. 이렇게 말하는 거야. 하고 싶은 거는 I will. 무조건 will을 넣는 거예요. 사다 buy. Buy. 사다 buy. I will buy. 나 살 거야. 뭐를? A bottle of wine을. Wine. 가봅시다. I will buy a bottle of wine. 그렇죠. I will buy a bottle of wine. 그래서 살 거야 라는 느낌이 이렇게 갈 수 있다. 정말 많이 쓰는 표현입니다. 자, 15번째 단어입니다. 우리 15번째 쓸 수 있는 표현은 바로 reading glasses. Reading glasses. 돋보기 안경이 됩니다. 그래서 나는 돋보기 안경을 살 거야. 똑같이 I will 사다라는 동사 buy. 뭐를? 얘는 그냥 가는 겁니다. Reading glasses. 이렇게. I will buy reading glasses. I will buy reading glasses. 이렇게 쓰는 거예요. 진짜 많이 쓰는 표현이죠. I will buy reading glasses. 너는 필요하니? 라고 물어볼 때는 영어에서는 do you 필요하다 need를 씁니다. 그래서 do you need reading glasses? Do you need reading glasses? 읽어볼게요. 이렇게 읽어봤습니다. 자, 좋아요. 오늘의 마지막 단어. 오늘의 마지막 단어는 여러분 요겁니다. Do가 doing으로 바뀌어요. Do는 하다, doing은 하는, 뭔가 약간 진행의 느낌이 바로 하는 이란 뜻이에요. 예를 들면 What are you doing? What are you doing? What are you doing? 이런 느낌이 바로 하는 있는 거죠. What are you doing? Hey man, what are you doing here? Frank, what are you doing? What am I doing? I'm just teaching you English. Come on, come on. I'm teaching you English. I'm teaching you English. What are you doing? I'm doing nothing. I'm doing nothing. 이렇게 쓸 수 있는 ing가 들어가면은 뭐뭐 하는 이라는 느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저와 함께 또 여러 가지 또 단어들 좀 쉬운 것도 있고 어려운 것도 있죠? 해봤습니다. 제가 항상 하는 말은 뭐다? 결론은 어쨌든 우리가 말을 해야 된다. 영어는 이렇게 유튜버만 봐서는 절대 안 됩니다. 말을 해야 돼. 말을 하기 위해서는 여러분 말할 수 있는 기회를 잡으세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대면 수업을 진짜 추천드립니다. 천안 동탄 강남에 있다면 저희 팀영어에 오셔가지고 대면 수업을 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대면 수업을 좀 더 효과적으로 하려면은 내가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오는 것보다는 어느 정도 기초는 잡고 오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내가 진짜 영어를 1도 모른다. 읽기부터 체계적으로 공부할 수 있는 저희 프랭크쌤 영어 홈페이지가 있습니다. 여기에 오시면은 체계적으로 공부할 수 있어요. 내가 체계적으로 하는데 작심 3일 되시는 분, 또 저희 1대1 전화 영어가 있습니다. 얘는 혼자 1대1로 하는 거니까 내가 숙제하는 것도 좀 그렇고, 아 나는 뭔가 해야 되는데 누가 잡아줬으면 좋겠어? 1대1 선생님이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전화를 해드려요. 한 달에 24만 원. 비싸지만 여러분 요거 한 6개월 정도 하면은 100만 원 조금 넘죠? 그리고 나서 학원에 오면은 훨씬 더 효과적으로 공부를 잘할 수 있습니다. 그냥 재밌어요, 여러분. 사람을 만나서 무언가를 영어로 내 표현을 이야기한다는 거, 그거만큼 이 머리 공부하는 게 효과적이지 않습니까? 많은 분들이 또 강남에서 또 저희 천안, 동탄에서 팀영어에서 공부하면서 되게 고마워하는 게 좀 일상생활이 좀 무료하긴 합니다. 근데 여기 와가지고 새로운 사람 만나고 또 내가 이렇게 머리를 이렇게 학창시절 이후에 머리를 우리가 써본 적이 솔직히 많지 않죠. 그래서 이런 머리 운동을 함으로써 치매 예방도 많이 도움이 된다고 하는 분들을 많이 볼 때마다 저는 뿌듯함을 느낍니다. 여러분 저를 믿고 한번 체계적으로 공부해 보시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제가 라이브 방송을 하고 있어요. 그 라이브 방송에 오시면은 월, 화, 목 오전 8시, 저녁 5시 30분. 특히 저녁 수업까지 같이 들으신 분들은 모든 홈페이지에 있는 강의가 무료입니다. 이런 행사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많은 참여 바랍니다. 지금까지 프랭크쌤이었습니다.